여러분 안녕하세요. Putti예요. 아까 전에 영상을 찍었는데 렉이 걸려가지고 튕겨서 다시 찍게 되었습니다. <laughs> 괜찮아요. 게임 실력이 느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다이애나트론이랑 붙다가 게임 오버가 되어버려서, 게임 오버가 아니라 게임이 튕겨서 갑자기 중간에 다시 해보도록 하죠, 제가. 이번에는 넘버 3 다이나트론. 청춘미가 느껴지는 귀여운 소녀. 아니, 청춘미 여러분이 보시기엔 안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저는 다이나트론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사랑스러워. 야, 받아라. 이따가 이게 마지막 영상일지도 모르겠어요. 이유가 뭐냐면 이제 베타 플레이에서 업데이트 된 게 이제 없습니다. 이게 마지막. 맵이 이게 마지막이기 때문에 맵이 마지막이라서 이제 더 이상 플레이할 게 없어요. 이미 다 찍었기도 하고 하니까. 만약 나중에 개인 플레이가 개인판 게임을 플레이하게 된다면 그때는 녹음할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그때는 녹음하는 사람들도 많겠지? 게임 방송하는 사람들도 많겠지? 게임 방송하는 사람들이 마이티 넘버 9 플레이에서 찍어줬으면 좋겠어. 좀 개인 플레이도 좀 해보셨으면 좋겠고. 마이티 넘버 9 재밌나? 이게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어요. 재밌을지 안 재밌을지. 저는 재밌게 플레이를 했거든요. 보는 사람에 따라서 재미없어 보일 수도 있는데 제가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그냥 쑥쑥쑥쑥 맞추는데 이거 내려가면 네. 제가 하도 많이 플레이를 해가지고 하도 많이 플레이해서 그냥 쑥쑥쑥쑥 되거든요, 지금. 죽는 건 마찬가지지만요. <laughs> 죽는 건 마찬가지지만. 네, 다음 넘어갑니다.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마이티 넘버 9 2 어서 나왔으면 좋겠어요. 제발. 야! 아, 맞다. 에이. 너. 여기 이렇게 맞아. 야, 야. 야, 왜 안 맞아? 나 맞았다. 이럴 때 힘들어요. 너무 조금해서 잘 안 맞아. 좀 맞아, 애가. 맞았다. 너도 맞아. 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았다. 좋아. 한꺼번에 다 몰렸습니다. 야, 야, 맞아. 네. 아이, 점수 안 났다. 한꺼번에 빨리빨리 없애면 킥이 나오거든요. 추가 점수가. 이거 넘버 7. 아, 브랜디씨예요, 브랜디씨. 브랜디씨 예전에는 저렇게 안 날았는데 지금 빠르게 날아가죠. 베타 수정 업데이트를 하면서 수정을 한 것 같아요. 제 생각으로는. 야, 맞고. 게임 스토리 제작하시는 분이 브랜디씨의 스토리가 또 이렇게 따로 있다고 해요. 브랜디씨는 다른 넘버즈와는 다르게 인간의 무기를 사용하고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브랜디씨는 가이카를 쓰는데 다른 애들은 몸 자체가 무기잖아요. 백도 보면 무기가 이렇게 손에서 변형이 돼가지고 나오는데 브랜디씨는 따로 가지고 다니니까 그 이유가 따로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유는 따로 풀린다고 합니다. 게임에서 스토리에서 따로 나올 수도 있다고 그러는데 나올까요? 궁금합니다. 보고 싶어요. 제가 또 브랜디씨를 좋아하기 때문에 네, 넘버즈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건 우선 백이고, 백이랑 크라이오스피어, 다이나트론, 그리고 브랜디씨예요. 체력이 부족하니까 체력을 먹겠습니다. 이걸 먹으면 안 되지만 예. 추가 체력이 또 생겼으면 좋겠는데 추가 체력이, 아, 체력이 부족해요. 제가 다이나트론 맵을 잘 못하거든요. 이거 잘 가야지 안 죽는. 갑니다. 됐어요. 여기도 갑니다. 안 돼! 이래서 여기서 제가 잘 죽어요. 아, 점수 반토막 완전 사라졌어. 아, 점수 많았었는데 아깝다. 그래도 뭐 제가 중요한 거는 점수보다는 클리어니까. 저번에 또 한 번 죽어서 B를 맞았었거든요. 아, C에서 B를 맞은 게 얼마야, 얼마. 그래서 빨리 다이나트론을 만나러 갑시다. 이게 약간 키가 불편한 감이 있어요. 조금 좀 수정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저거 좀. 너무 잘못하면 죽어. 아니, 내려갈 때는 방향키 안 되게 해주면서 옆으로 가는 거 잘못하면 죽어요, 이거. 분명 움직기 버튼을 눌렀는데 옆으로 가고 있어. 뭐지? 하고 해서 사망. 어? 왜일까? 왜 죽을까? 하고, 오, 죽을 뻔했다. 그래서 막 제가 죽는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야, 야, 안 돼. 치지 마. 올라갑니다. 추가 체력이라도 있어야 될 텐데 추가 체력이 없어서 큰일 났습니다. 아, 다이나트론 어려운데.
네. 야, 내려와라, 아가들아. 여기로 와, 여기로. 그렇지. 좋습니다. 여기로. 오케이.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아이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추가 체력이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케이. 벌써 체력이 없네. 네, 갑니다. 이제 다이나트론을 진짜 만나러 갑니다. 캐치가 체력 아이템이 줬어요. 오케이. 다이나트론! 전기가 파지지직 밀려오르고, 예전에 약간 전기 효과가 약했는데 배틀플레이 오프 좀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전기가 좀 세졌더라고요. 효과가. 짠! 다이나트론 등장! 자, 다이나트론이 위에 있으니까 때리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플레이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렇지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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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아요. 아, 전기. 이렇게 넘어가고. 어우, 체력이 너무 힘들어요. 계속 위에만 있으니까. 오, 맞을 뻔했다. 오케이. 오, 이제 좀 힘든 트랩. 나왔다. 제가 이걸 정말 싫어합니다. 이 보호막 같은 거. 몇 번을 깨트려야지만 그제서야만 되네. 아, 이 보호막만 없으면. 오케이. 좋아요. 잘 되고 있다. 보호막 좀 깨져라. 깨졌다. 아싸. 일찍 깨졌네요. 좋다. 야. 야, 때리지 좀 마. 야. 아, 아깝다. 어우, 이거 너무 넓은데? 자, 여기서 또 쳤다. 아, 저 빔 같은 거. 제가 싫어하는 빔. 동그란 빔. 야. 어우, 또 위에 있어. 위에 있으면 때릴 수가 없잖아요. 됐다. 이제 마지막 한 번만 대시를 쳐주면. 위에 있으니까 치기 힘들어. 어서 와라, 여기 땅으로. 이거 없어지고요. 없을 수도 있어. 야. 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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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로. 없애주시다. 좋아. 열로, 열로, 열로.
와, 이야, 점프해서 저 전기, 동그란 전기도 피했고, 이렇게 쏘고 깼습니다. 클리어. 누나 돌아와! 이야! 쓰러질 땐 귀엽게 아름답게 쓰러지는 <laughs> 다이나트론입니다. 네, 클리어했어요. 축하 축하. 아, 죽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죽어가지고 하필 거기서. 와, 8분 내로 클리어했다. 네, C입니다. 매번 다이나트론 깰 때마다 보는 C. 네, 끝났습니다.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아쉽게도 베타 플레이는 이게 마지막일 것 같아요. 업데이트 된다면 찍을지도 모르고요. <laughs> 본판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콘셉트 화이팅! 마이티 넘버 9 화이팅! 여러분 다 같이 마이티 넘버 9 좀 사주세요. 마이티 넘버 9 얼마나 좋은데, 제가 좋아하는데. <laughs> 그럼 이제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언젠가 또 봬요. 안녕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